4-2-3-1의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범영 골키퍼, back four에는 정승용, 이재익, 한용수, 박창준, 그 앞에는 박정수와 오범석, 이선에는 디에고, 황진성, 정석화 최전방에 제리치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울산현대입니다. 김영대 골키퍼, back four에는 이명재, 임종훈, 리차드, 정동호, 그 앞에는 박영우와 김건우, 미드필더 이선에는 황일수, 에스쿠데로, 한승규, 최전방에 홍준호 카드입니다. 그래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강원FC, 화면 오른쪽에 울산현대가 위치합니다. 그렇죠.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디에고 선수가 지금 측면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디에고의 크로스 올라옵니다. 반대편
연결은 안 됐지만 바로 이거죠.
박용우
흐름 자체가 강원의 흐름이기 때문에요. 자, 들어갑니다.
원투 받고 왼쪽 측면 황일수 왼발 크로스 반대편 헤딩 이범영이 잡아냅니다.
황일수예요. 어호! 바로 이것을 원했기 때문에 홍준호 선수를 선발 출전시킨 겁니다.
네, 김건웅이 오른쪽을 봤습니다.
그렇죠.
측면에 기다리고 있는 정동호 오른발 각을 쟀습니다. 올라옵니다. 박스 안쪽 접어뒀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한승규, 정동호의 선택. 또 한 번 치고 오른발 크로스 결국엔 올렸습니다. 뒤쪽에 황일수 빗맞습니다.
왔어요! 네, 황일수 선수가 발리 슈팅을 선택을 했는데 정확하게 임팩트 되지 못했습니다.
네.
하지만은 오늘 경기는 포백을 가동하는 모습이고 지난 경기에 비해서 잔실수가 많이 줄었어요.
오, 이범영 길었습니다.
네, 잔실수가 많이 줄었다고 얘기하자마자 위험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한승규는 코너킥을 주장하고 있고요. 끊어냈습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디에고 쪽으로 돌아서는 디에고, 디에고의 리듬, 디에고, 디에고!
네, 반대편에 제리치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네.
디에고가 직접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자, 디에고도 바로 제리치에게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표했습니다.
네, 리차드가 제리치를 두고서 디에고 쪽을 막으러 왔거든요.
그렇죠.
커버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럼 다른 선수가 제리치를 막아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제리치로 연결을 못하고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다시 황진성 태클 밀어냅니다. 울산의 역습 황일수입니다. 빠르게 상대 진영 넘어갑니다. 황일수, 황일수 더 빠른 에스쿠데로, 에스쿠데로 이범영 가까스로 팔을 갖다 댑니다.
오, 연결했어요. 연결했어요! 이것이 울산의 역습입니다. 이 경기에서 황일수의 스피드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황일수 선수가 말 그대로 시동을 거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예,
그러면서 계속해서 속도를 높이는 모습이었고 지금 이재익 선수가 부상이라면 송경섭 감독 설상가상입니다.
그렇습니다. 김건웅 안쪽으로 길게 홍준호 헤딩 세컨 볼 에스쿠데로 정확히 맞지 않습니다.
자, 가죠!
그래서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양 팀의 전반전 스코어는 0대 0으로 마감됩니다.
등번호 8번 울산의 이근호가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근호 선수는 한승규와 대신해서 들어갑니다. 후반전 출발합니다. 진영 바꿔서 오른쪽에 강원FC, 왼쪽에 울산현대입니다. 가운데로 선택, 박창준 오른발 왼쪽 나갑니다. 이태호의 클리어링, 다시 한번 헤딩, 박스 안쪽 혼전 상황, 에스쿠데로, 에스쿠데로!
오! 네, 가슴 트래핑 이후에 발리 슈팅인데 정확하게 슈팅으로 연결되지는 못했습니다만 슈팅 타이밍으로 굉장히 빨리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신의 정석화 측면 벌립니다. 또 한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박창준의 뒷공간으로 황진성 빗나갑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것이 빗나갑니다. 황진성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왔는데요. 지금 패스의 결을 살리면서 슈팅으로 연결을 했었는데 이것이 벗어났습니다.
황진성의 오른발,
공간을 파고드는 황진성을 놓치고 있었거든요. 오히려 울산은 지금 시점에서는 템포를 좀 늦춰도 나쁘지 않아요.
이명재 길게 홍준호에게, 홍준호 세컨 볼 싸움, 홍준호 또 한번 따냅니다.
자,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왼발 빗나갑니다.
황일수!
황일수의 왼발,
지금 황일수에게 완벽하게 슈팅할 수 있는 코스가 열렸거든요. 다만 슈팅의 정확도가 조금 아쉽네요.
예, 짧게 내줬고요. 왼발
자하!
살짝 나갑니다. 박정수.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 흐름을 타게 되면 팬들이 계속해서 이 자리에 들썩이는 모습이 자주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공격 전개죠.
디에고의 전진, 디에고 제리치에게 박스 안쪽 제리치 낮은 크로스, 디에고가 박스로 화답합니다.
자하! 네.
정석화 왼발 반대편 제리치 헤딩, 세컨 볼 싸움, 아크서클 왼쪽으로 디에고, 디에고
네. 지금 디에고는 far post 보고 감아찰 생각이었어요.
박정수 앞으로 제리치 거쳐 이현식까지, 이현식 들어가는 디에고, 뒷공간 디에고, 리차드
네, 리차드 대단한 수비가 나오네요.
측면으로 뽑아줍니다. 오른쪽에 황일수, 황일수 오른발 크로스 헤딩, 주니오.
오호!
황일수 리턴 받는 에스쿠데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명재 왼발 툭 찍어 찹니다.
자하!
이범영 어렵게 쳐냈습니다. 그리고 정승용이 전방으로 길게 정석화 거쳐 뒤쪽에 디에고 라인 살려냅니다. 정석화, 정석화 뒷공간 디에고, 디에고 낮게 안쪽으로
자, 디에고죠? 연결되나요? 하하!
막아냅니다.
네, 지금 마지막 패스까지는 굉장히 날카로웠었는데요.
네,
지금 공간을 파고드는 타이밍, 크로스 타이밍 굉장히 적절했고 마지막 순간에 제리치도 슈팅을 하기 위해서 쇄도를 하고 있었는데 넘어지는 그 사이에 수비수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예, 디에고가 올라갑니다. 디에고, 디에고 직접 때려봤습니다.
어허! 지금은 조금 더 만들어갔어야죠.
버텨냅니다. 박창준의 논스톱 크로스 안쪽에 리차드, 세컨 볼 디에고, 디에고!
자, 디에고죠. 하하, 이것이 벗어납니다.
크로스바 위로 디에고, 디에고 천천히 들어갑니다. 가운데로 연결, 정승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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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용!
자, 길었어요. 네, 길었어요. 오히려 미드필드에서의 압박이 사라지니까 강원이 더 좋은 장면을 많이 연출해요.
정석과 바디 페인팅 안쪽으로 제리치 골!
어허! 제리치!
소양강 폭격기 제리치 스코어 1대0. 득점 다시 선두에 올라가는 제리치입니다. 정말
전반전에 어떻게 해서든 선제골을 넣고 싶다는 얘기를 했는데 후반전 들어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네, 이 강원의 홈팬들을 정말 열광케 하는 제리치의 오늘 경기 첫 골 83분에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순위가 하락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영재 왼발 크로스 헤딩 골!
어허! 골이에요!
이근호 스코어 1대1.
네, 이근호가 친청디인 가슴에 비수를 꽂습니다. 제리치에게 선제골을 내준 다음에 흐름 자체가 완전히 강원에게 넘어갈 것으로 보였었는데 이근호가 동점골을 넣으면서 바로 따라잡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정승용 태클 끌어냅니다.
어허, 열립니다.
제리치, 제리치 아크 정면 제리치 골!
제리치! 오, 제리치 원더골!
제리치의 멀티골 스코어 2대1 다시 앞서갑니다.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는 송경섭 감독.
자, 이 골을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굉장히 먼 거리였거든요.
추가 시간 이제 4분 주어졌고요. 이영재 영리한 볼터치 세 명째 이영재 골!
오호! 골이에요! 이게 뭡니까?
이 경기 알 수 없습니다. 스코어 2대2 동점.
네, 이 골도 정말 아름다운 골이에요.
감아차기에 감아차기로 응수하는 이영재입니다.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정동호 앞에 떨어졌습니다. 받아내고 측면 다시 정동호 오른발 낮게 반대편 골!
오! 골이에요!
스코어 3대2 역전 이근호.
이 시간대 이 골이라면은 이 골이 결승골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거든요.
울산이 후반전에 3골을 터뜨립니다. 스코어 3대2. 박정수가 측면으로 오른발 낮게 가슴으로 내주고 디에고 박스 안쪽 디에고 두 명 사이 리차드 디에고 혼전 상황이 이루어집니다. 디에고 넘어지면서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에 어깨 싸움 경기
자, 그대로 전개가 됩니다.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울산의 역습 찬스입니다.
자, 이대로는 울산의 역습이에요.
2대2 황일수, 황일수 가운데 주니오에게 주니오 이범영 황일수 골!
자, 주니오죠, 주니오! 주니오! 아직 있어요! 골이에요!
이 경기 쐐기를 박습니다. 황일수.
자, 지금 한 선수가 쓰러져 있긴 한데요. 일단 울산은 역습 상황에서 주니어와 황일수의 연계 플레이에서 황일수가 마무리 짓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 VAR 시스템이 가동되면서 일단 박스 안쪽에서 이명재의 파울이 선언된다면 황일수의 골은 취소가 되고 페널티킥이 주어지게 됩니다.
네.
이 경기장에 운집한 많은 팬들과 관계자 그리고 양팀 벤치가 이 판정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문제가 없어요.
네.
근데 문제는 그 다음 장면이거든요. 자, 여기서 볼을 바깥쪽으로 끌고 나갈 때 어깨를 먼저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예. 정말 중요한 순간 고영진 주심
자, 지금 향하는 방향 쪽으로 봐서는 페널티킥을 선언했어요.
페널티킥입니다. 스코어 3대2에서 강원의 페널티킥. 디에고, 디에고, 디에고 왼발 골!
디에고 막았어요. 자, 골이에요.
어렵게 동점골 문창진.
네, 지금 디에고가 페널티킥을 처리한 것을 김용대 골키퍼가 엄청난 선방으로 막아내긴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이 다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문창진이 마무리 졌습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종료. 스코어 3대3. 정말 한여름밤을 양팀이 뜨겁게 불태웠습니다.